이게 뭐지?
뭐야?
이게 뭘까?
엄마 그건 편지래.
어? 그건 뭐야? 편지 아니야.
엄마 나도 안 들고 싶어.
낙서겠지 뭐.
엄마 나도 안 들고 싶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하준이가 읽어주면 되겠다.
하준이가 읽어줘 그럼.
종, 종, 선생님인가? 이거 진짜 편지 같은데?
우와, 뭐야?
엥? 이거 그냥 색종이 같은데?
어, 하린아, 하린아, 봐봐.
색종이 아니야?
아, 너 아직 몰라.
하, 하린이에게.
나도 모른다고 엄마. 나 보여줘.
이거 뭐야, 하린아?
우와!
어, 이, 엄마 이거 뭐야?
구두!
하린아, 이거.
이건 다 뭐야?
그거는 어 여분의 국. 넣어놓고 다음 생일 뜯어보자.
다음 생일 거 이지야.
아이고.
하린아, 빠진다?
우와 이거 뭐야?
뭐야?
근데, 근데 나 이거 집에 있는데?
준비했어. 안 받아?
그거 아니잖아. 너 그거 문 닫아서.
맞아.
언니디.
좋겠다, 하린이.
이거 누구 선물이야, 근데?
어! 하린아, 엄마 파리 파리 시원하게.
시크릿을
다음 거 뜯어보자.
아, 나도 거.
근데 내 선물은 왜 마지막이지?
나는 거다.
잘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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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빼빼 마지막으로 생일 했잖아.
아, 양기 생일이 맨 마지막이었나?
네.
하리, 아, 하린이, 에, 강, 하리, 아,
아니야. 장난친 거야.
근데 할인이 맞을까?
우, 정, 하,
근데 할인이 맞아? 오빠가.
읽어봐, 양주가.
해,
이거 뭐야?
어, 그거 뭐야?
하랑이.
그거
해.
까보자.
이게, 야, 여기
연필 아니야, 연필?
내가 뜯어볼게.
정아린이래.
근데 이름이 안 써있는 것 같은데?
아, 아니야, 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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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줄게.
이게 뭐야, 근데?
아니야, 뜯을게.
얘들아, 주인공은
와!
우와, 뭐야?
이거 뭐야? 뭐야, 그거?
너 얼굴 화장 지우는 거.
화장 지우는 거래. 이거, 이걸로 화장 예쁘게 하고 이걸로 지우면 된대. 그럼 양기 오빠 거 뜯어보자, 이제.
세트야, 세트, 세트.
어, 세트, 세트.
양주야, 니거 뜯는다, 야.
양기 거네! 이거 뭐지? 궁금하다.
어,
양주 몰라.
양기 뭔지 알아?
산타 할아버지다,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산타, 산타 오빠가.
너무 좋아, 좋아. 지하철의 열차.
나도, 나도, 나도.
야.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읽어볼까?
야, 그런데 왜 주민들 언니들 왜 이렇게 관심을 안 해주니?
엄마, 이거 봐, 다른 거 그, 그거, 그래서 그거, 그거 엄마가 다 이- 다른 거 그거는?
너? 뭐래?
민서야, 아니, 민서야.
나 생일자 사진.
야, 너는.